자, 이번엔 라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색나찰. 모르면 중앙이지. 밥 먹었나? 추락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에잉. 가봅시다. 라잔 앞에 추락시키면 무서울 것 같은데? 일단 갈게요. 스타트. 짜잔.
気をつけて。
구속 공격에 주의하라고? 주의하면 피할 수 있니? 그것부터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주의하라고만 하지 말고 어떻게 주의하는지를 알려줘야지. 버프 돌리고 바로 뿌리고 핫드링크 먹고 먹으라고. 자, 라잔. 저기 있네. 안녕 친구야.
相棒。
아니 인식 당했잖아 무슨. 아, 타. 아, 구속공격 주의하라 그랬는데 방금? 잠깐만요. 방금 주의하라. 야, 방금 주의하라 그랬다 방금. 흰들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로. 브레스 감사합니다. 올려요. 쏘세요. 얘는 꼬리가 없댔지?
어? 분노한다. 덕의 분노구나. 팔이 좀 더 시꺼멓게 해야 된다. 아! 우와! 한 번 더 터지네. 쿵. 이건 뭐야? 우와! 아! 오이? 짜, 굴러라고. 아니, 왜 안 굴러요? 우와! 우와! 댐프시로. 찌야! 브레스 구르고. 아니! 뭐 하는 거예요? 갖다 들이대면 어떡해? 와! 냉청아! 그러지 마, 어떡해, 진짜, 정말, 씨. 브레스를 근데 맞냐, 그걸. 그것도 9번 굴러가서. 진짜 너무하네. 어잉? 잠깐만요. 지우려면 그 파일, 모드 파일들 자체를 다 지워버려야 돼요. 호이? 호이? 브레스냐? 우와, 이 브레스네. 아! 피했다, 자식아. 분노 풀렸네? 여기 박나, 근데? 너 여기 박니? 박아주네. 아, 감사합니다. 잉여베리 감사! 올려요! 아니, 들어갔어. 망했어. 기절 안 걸리니? 기절이 안 걸려? 이 친구는. 으아!
야! 와, 저 터지는 거 아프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씨. 감사합니다. 덤벼라, 초사이언. 와, 죄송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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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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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절, 저기요. 자, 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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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비약 먹을 거야. 하지마, 건드리지마. 와우. 와, 야! 아우. 머리 때려서 풀으라고? 그런 거야? 휩쓸기? 휩쓸기는 delay 없겠죠? 붕! 이 친구 3단 찍기에서 틈이 생기는구만? 댐프시로. 우와! 우와, 씨. 우와. 땡. <laughs> 걸렸다, 임마, 자식아. 땡. 웰시코기 같다고? <laughs> 기절, 나이스. 이것까지. 좋아요. 풀렸나? 아, 야! 내 공대! 경폭탄 던진 사람 누구야? 나와! 어떤 자식이야? 일로 와봐. 친구야. 그래, 브레스 감사합니다. 벽궁할 시간이지, 그러면. 사람이 아니라고? <laughs> 아니! 야, 그러지 마! 뭐야. 됐다. 아유. 아니, 씨. 아, 그러지 마. 얘들아. 너무하네. 찍고. 그 다음에, 자기강화는 됐고. 버프 채우고. 하나. 칼 살짝 갈고. 리필의 시간. 띵.
으차. 근데 라잔이 브라키보다 쉽다? 네르기한테는 왜 이쪽인데? 중간에 맞나? 별로 좋지 않은데? 야, 궁쟁 이 자식아. 우와, 피했다. 분노 안 했네. 일로와. 아이씨, 놓쳤다. 밀고 갈기고. 얘는 그래도 브라키보다 대형직이 오래가네요. 헤헤, 걸렸지 자식아. 노렸어 방금 건. 노렸다고. 야! 너 이제 바디 프레스도 번개가 들어가? 호잇. 오, 오, 오. 뚝배기. 방탄? 아니네. 엠프시롤. 마미손. 와우. 와우. 우후. 언제 때리지? 이건 뭐야? 와, 오! 신기술. 호잇. 호잇. 안 맞는다, 자식아. 아이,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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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욕심이었다, 방금 거. 방금 막타 욕심이었어. 와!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야! 아! 휩쓸기. 휩쓸기는 delay 없어요. 바디 프레스는 delay가 있는데 대신 걸렸네. 잠깐만, 지형이 좀. 우후. 와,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건? 야, 뒤로 돌아야 되나? 우와. 해제됐다, 해제됐다. 해제됐다. 아니, 해제되고 나서 알려주면 어떡하니?
빵! 라잔 속으로 파고들면 된다고요? 이야, 그렇구나. 아으. 아, 야, 와. 저기 바로 댐프시로를 갈겨, 잠깐, 기절인데? 아. 저기, 아. 아니, 아직 남았다. 점착 속? 우후! 우후! 뭐야, 깜짝이야. 뭐야. 아, 아무것도 안 맞네? 하하, 나이스. 걸려라, 기절. 히히. 어? 우와, 잠깐만. 뭐, hammering 아니야? 씨. 아, 놀래라. 브레스를 쏘네. 그것도 범위가 되게 넓네요. 생각지 못한 브레스였어, 그것도. 반원형 브레스라니. 난 유실물은 중요하니까 죽고. 별로 중요한 게 안 나왔다, 근데. 밑에 맵? 아, 보아보아 있던데? 걔네가 나 방해하던데? <laughs> 별로 도움 안 되던데? 나를 방해하잖아. 야, 넬기랑 같이 있는데? 잠깐만요. 뭐야? 쟤는 걸음탄도 안 먹고. 야, 왜야. 가만히 있는 애한테 왜, 뭐야, 데미지 봐, 미쳤네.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아니, 와, 완전, 야, 저거 봐, 완전 생양아치 보소. <laughs> 저런 생양아치를 만나. 때리고 도망가네? 야, 무슨 뺑소니야. 어이, 저런. 인성? 야, 뜨니까 끝났대. 따뜻한테 싸우자, 우리. 나잖아? 나잖아? 와우. 뭐야, 분노 바로 해버리네, 그냥. 와우. 돌리고.
우후. 때리고, 빵! 와우, 야, 피했다. 브레스. 때리고, 뻥. 아유, 머리 안 닿았다, 근데. 야, 스태미나 떨어져. 큰일 났다. 우후. 응? 헛! 아, 뭐야. 찍는 순간에도 판정이 있어? 컷! 호이! 호이! 차이! 머리! 아우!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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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 짠! 와차! 아우, 야, 머리가, 들어갔다. 머리 때리기가 힘들어, 이 친구. 파티 끝난 거 알아요. 근데 없어, 먹을게. 안 갖고 왔어. 미안해! 두댄 욕심이었어. 오, 나이스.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얘 박아주나? 너 박아주니, 여기? 아, 그거 안 되네. 뭐야. 잠깐만요. 야, 넬기 왔어, 넬기. 넬기. 저기, 넬기. 아, 그래, 딴 데 가, 딴 데 가. 가, 가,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가자. 딴 데 가자, 딴 데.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만 먹고, 이것만 먹고. 아유, 왜 같이 싸워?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오, 오. 우와. 우와, 어퍼컷 뭐야. <laughs> 씨. 아, 네, 내 가네, 바로. 아, 다행이다. 와우, 어퍼컷. 에이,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지쳤다. 딱 봐도 지쳤어. 나라 착격탄! 아, 이게 꼬이냐? 나이스!
몇 수레냐고요? 1수레. 1수레. <laughs> 꼬리 귀엽다고? 그런가? 짠짠짠짠 짜잔. 팬더 느낌이. 아, 그런가? 별로 얼굴은 귀엽지 않은데. 빰빰빰빰. 라잔 암컷 수컷 있지 않을까? 있어야지 번식이 가능할 거 아닙니까? 아무리 게임이라지만. 그렇지 않나요? 16분. 와, 짧아. 첫트 16분. 고수다. 단단단단. 이어.